중앙역, 고잔역 사이 맛있는 거 많은 동네, 이곳은 도리섬 상점가입니다. 자, 이번에도 그 도리섬상점가 상품권으로 먹을 수 있는 맛집 바로 여긴데, 장수칼국수 맛집입니다. 정말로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이 도리섬 상점가에는. 그래서 칼국수도 한번 먹어볼 건데요. 또 같이 먹어줄 우리 또 미녀 쇼호스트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중앙동 고잔동.
<laughs> 음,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하연입니다.
어떻게 맛있는 거를 먹으니까 좀 신이 난 것 같아요.
아, 지금 사실 지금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어, 음, 네네.
근데 칼국수 먹는다고 해가지고 지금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칼국수. 아까 전에도 그 맛있는 저희가 커피 마셨지 않습니까?
네.
마, 커피는 디저트용이었고, 이번에는 정말 아주 사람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사람 속을 든든하게 해줄 수 있는 칼국수.
네.
혹시 칼국수 삼행시 가능한가요?
네. 칼국수 삼행시요?
<laughs> 네네. 자, 칼!
<laughs> 칼칼하고, 아, 아, 칼칼한
어, 어. 국!
국수와
수!
수제만두 드시러 오세요.
와, 정말 이게 삼행시가 정말 어려운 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센스 있게 삼행시 해줬고요.
<laughs>
자, 칼칼한, 칼칼한 국수와 수제비. 자, 먹으러 한번 수제만두, 어, 좋죠.
수제만두. <laughs>
수제만두 먹어보러 출발하겠습니다. 가볼까요?
고!
중앙역, 고잔역 사이 맛있는 거 많은 동네 도리섬 상점가. 어, come on, come on. 어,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어서 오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세요.
어, 예, 예.
와우.
좋습니다. 또 사장님께서 미리 방송인 거를 말씀드렸는데 리얼인 것처럼 또 이렇게 연기해 주시니까 굉장히 <laughs> 또 최고네요, 사장님. 자, 사장님 보면 여기, 어, 여긴가요, 사장님?
여기 앉으면 될까요?
오케이, 여기 안 들어갈게요.
네.
아, 네.
어, 자, 자, 야, 여기 앉아야지.
앉으세요. 왜요?
그래야 카메라를 같이 찍죠. 들어가서 절로.
여기 앉아도 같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런 느낌으로. 사, 사장님도 앉으셔야 되니까.
아, 그럼 제가 들어갈게요.
음. 야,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여기가 그 장수칼국수.
음.
어, 사장님 혹시 여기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
여기 지금 팔 년째 돼요.
팔 년 차.
네, 네, 네.
오로지 칼국수만 팔 년째 업종 안 바꾸시고.
네, 네, 네.
야.
그 전에 다른 거 하다가요.
아, 진짜 맛있겠다.
음.
부도 맞고 이걸로 옮긴 거예요.
아, 부도 맞았고.
나.
저기 뭐 인테리어 한 삼십 년 하다가
<laughs>
네네.
나.
돈 다 없애고 업종을 바뀐 지 지금 한 팔
네.
어.
년째.
아니, 아까 전에 제가 슬쩍 점심시간에 한번 슬쩍 한번 지나가 봤는데, 어우, 아주, 예.
아, 점심에 자리 없었는데?
어, 네. 사람이 없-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왔었어요?
네네네.
음, 살짝 지나가 봤지.
아, 그래요? 어, 오늘 예, 예.
어. 저,
조금 그랬어요.
역시 맛집.
그죠? 언제나 이렇게 점심에 이렇게 붐비, 붐비나요?
그쵸.
어, 언제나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아니, 어떤 날은 한가한 날도 있는데 대부분 그래서 점심시간 피해서 오시는 손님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이게 음, 한가나도 있고, 음, 그렇죠.
단골 손님들을 아니까
어.
음, 음, 음,
일찍 오든가 아니면 이제 한 시 지나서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가 제일 바쁜 시간이에요.
음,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그 도리섬 상점가에서 팔 년째 칼국수만을 운영하신 우리 장수 칼국수 가게 들어와 봤고요. 어, 벌써부터 김치부터가 음, 음,
김치 진짜 맛있어 보여요. 근데 원래 진짜 칼국수 집이 김치가 정말 맛있어야 되거든요. 네, 김치가 이미 엄청 맛있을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좋습니다. 우리 칼국수를 한번 기다려 볼 건데, 어, 벌써
요거 들깨 칼국수
와, 벌써
나왔나요?
아,
나왔어.
어, 때마침 딱 나왔네.
아, 여기가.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죄송해요.
그렇죠. 자, 우리 어.
어, 지금 살짝 설렜는데.
아, 네네.
사장님이 좀 긴장을 하셨나?
아, 제가 빨리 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지금 살짝 설렜습니다, 지금.
<laughs> 그렇습니다. 어. 자, 여러분 그 도리섬 상점가 상품권을 그 구입을 하시면 여기 도리섬 상점가에서 맛집에서 언제든지 사, 드실 수가 있으시고요. 상품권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 원짜리 상품권 얼마에 사죠?
지금 하는 것도 여기.
팔천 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천 원짜리 상품권은
네. 삼천오백 원인가요?
사천 원이죠.
사천, 아, 사천 원.
어, 사천 원. <laughs> 그렇습니다.
사천 원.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연말이니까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사랑하는 지인들과 함께 도리섬 상점가에서 아주 따뜻한 시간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어, 그렇습니다.
네.
어, 김치 한번 먼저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또 김치를 또 먹어봐야 돼. 음. 야, 김치 정말 이거 겉절이라고 하지 이걸? 어, 겉절이.
그쵸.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김치 맛이 어떤지. 음, 자, 음,
원래 음식 나오기 전에 이런 밑반찬들 되게 많이 먹잖아요. 저는 진짜 많이 먹거든요.
음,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김치가 시원하네.
시원해요?
음, 시원하고 새콤하고, 음, 매콤하고, 딱 칼국수에다 먹으면 딱이야.
음, 음.
음, 딱이야.
막 바로 한 김치 맛, 진짜.
음, 맞아, 맞아.
음.
그 간장게장을 밥도둑이라고 하지만 사실 이 생김치도 사실 밥도둑이거든요. 어.
아, 맛있다.
그치, 우리 엄마가, 엄마가 옛날에 생김치 담아가지고 이렇게 짝짝 찢어줘서 먹으면 그게 바로 밥도둑이었는데 그 맛을 또 오랜만에 이거 도리섬 상점가 장수 칼국수에서 또 맛을 보네요, 제가.
진짜 맛있네요. 네. 네. 음, 음. 아우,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자, 무생채도 한번 먹어보세요.
네.
음.
제가 진짜 생김치를 좋아해가지고.
음, 생김치를 어쩐지 얼굴 좀 생기 있게 생겼어요.
네.
생기가 있어. 음. 나는, 나는 생기가 없어가지고 좀 쭈글쭈글하잖아. 음. 아주
음!
야,
무생채도 방금한 맛.
음.
음, 맛있다.
음.
음,
아, 맛있네요. 말대로 막 생기가 있어서 막 되게 상큼하고 그래요. 음, 아우, 음, 상큼하고.
상큼해요.
아, 이거 칼국수랑 빨리 먹어보고 싶다, 진짜로.
어, 칼국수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장수칼국수. 보니까 저기 오비에스 텔레비에도 나왔던 그런 또 맛집이네요.
네. 음, 메뉴가 오, 멸치칼국수, 바지락 칼국수, 들깨 칼국수 엄청 많네요.
어. 음. 음. 음.
장칼국수, 그리고 수제 만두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조금 이따 제가 또 소개해드릴 건데, 수제만두 사장님께서 직접 모든 일부터 백까지 사장님께서 직접 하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음, 네.
사장님, 음, 바쁘시니까.
오, 음,
만두라는 게 사실 만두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만두 좋아해서 저녁에도 뭐 냉동만두 많이 먹고 하는데, 이런 수제 손만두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그 정성이라고 해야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손맛. 예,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또 기대가 또 됩니다. 사장님께서 또 만두도 직접 빚어주시려고.
어, 보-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음.
네네네네.
아, 지금요?
네,
음. 어, 그럼 자리를 저쪽 옮겨볼까요?
네네.
아유, 아, 그래요?
음. 자리 저쪽 옮겨서 사장님 만두 빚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만두 피인가요, 사장님?
예, 아니, 만두피를 저희가
어,
음,
직접
네.
음,
애기 아빠가 다 한 거거든요.
음.
어, 집에서 다 반죽을 하셔서 다 만두피를 다 빚으셨다고 합니다.
예, 예, 예. 반죽하고 반죽도 다 직접 하는 거고요.
이 반죽도 다 직접?
예.
야, 거의 뭐 진짜 만두 자체가 사장님인 거네요. 거의, 그죠? 뭐 다른 힘을 빌리지 않고 만두피부터 만두 반죽부터 모든 게 다 사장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수제 만두.
음.
와, 크기도 딱 적당하네.
만두를 엄청 예쁘게 빚어주세요.
음.
저는 만두를 진짜 예쁘게 못 빚어가지고.
원래 얼굴 이쁘신 분들이
네.
아,
뭐 예쁜 걸 못 만들더라고.
어?
음, 사실상.
쑥스러워.
야, 옛날 어렸을 때 또 이런 거 빚을 때, 어,
어, 맞아요. 저 진짜 어릴 때 해보고 이런 거는 안 해봤었는데, 와.
그렇죠. 막 장난치려고 막 이 새 모양으로 만들고 했었었는데.
그렇죠. 저도 약간 그래서 저도 이만한 정말 왕만두를 만들겠다고 정말 이만한 거 만들었는데 안 익더라고요.
음, 그쵸, 아니지.
엄마한테 등짝 맞았었던 기억이 나네요.
응, 등짝 맞았지. <laughs> 어, 우리 하얀 씨도 그런 이렇게 또 부모님과 또 그런 말을 잘 들었을 것 같은데 또 그런 게 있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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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음.
네. 아니었습니다.
자, 사장님 어떻게 뭐 만두에 대해서 좀 자랑하실 게 좀 있나요, 사장님?
만두요?
음.
글쎄요. 이건 다 직접 저희가 속을 다 배추랑 다 삶아가지고 김치랑 해가지고 직접 다 하는 건데 어떻게
음. 음.
끝인가요? 어, <laughs> 사장님께서 그냥 말, 맛으로, 맛으로 승부 보겠다.
아니.
음, 그렇죠.
그냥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죠, 사장님?
말이 필요 없다.
음.
약간 이런 거죠.
네, 한번 드셔보시면
그렇죠, 그렇죠.
네.
다시 또 찾는 그런 만두거든요.
어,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 만두는 찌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사장님?
찌는데요. 한 칠 분 정도 걸려요.
음. 칠 분 정도.
네, 육 분에서 칠 분.
육 분, 칠 분. 딱 네 개만 한번 쪄볼게요, 사장님. 음, 네 개 정도만 하면 딱, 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벌써, 벌써 군침이 돌아요, 지금.
음,
또 제가 김치만두를 좋아하는데, 네.
김치만두. 이게 김치만두죠?
네, 김치만두예요.
음,
아주 좋아요. 김치만두와 고기만두 어떤 걸 선호하시나요?
좋습니다. 저는 이제 고기죠.
아, 여기.
아, 고기.
예, 저는 고기.
음.
오로지 고기. 음.
<laughs>
그냥 고기, 고기 파예요.
고기 파세요?
네, 고기 파. 근데 김치만두도 제가 좋아하니까 뭐, 어우, 오랜만에 또 김치만두 먹어보겠다.
네.
칼국수는 언제 나오죠, 사장님? 오케이. 자, 우리 사장님 네 개만 좀 해주시고 저희는 칼국수로 이동을 해서 칼국수 한번 먹어보고 이제 또 시청자, 시청자분들께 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요거 하나만 넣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음,
만두를 엄청 예쁘게 빚으시네요, 진짜.
그러네요.
음. 만두 빚어본 적 있으세요?
그럼요.
언제?
어렸을 때도 빚어봤고, 저는 또 군대에 있을 때 추사병이어가지고요.
네. 어, 아, 군대 계실 때도 만두를 빚으셨어요?
예, 직접. 그렇죠.
어, 어.
만두국 같은 거 할 때 많이 빚어서 칼국수 같은 경우도 사실 조금만 또 연습을 하면 저는 또 끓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물론 우리 사장님의 손맛을 따라갈 수가 없겠지만 칼국수. 예. 아우, 지금 저희가 지금 이거 먹으려고 점심을 안 먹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네, 지금 엄청 배고파요, 지금.
음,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계속 나가지고, 어, 배가 더 고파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음, 맞아, 맞아. 음, 어, 저도 어, 제가 원래 배가, 배가 고프면 제가 화가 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laughs> 지금 화가 잔뜩 나신 것 같은데.
<laughs> 화가 좀 났어요. 근데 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음, 이렇게 또 시청자분들께 도리섬상점가에 대한 맛집 이런 것도 소개를 하면서 예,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음, 약간 저는 칼국수를 해장할 때도 좀 많이 먹거든요.
예, 예. 어우, 좋죠. 해장할 때.
오늘 약간 필요하신 거 아닌지.
아, 예, 지금 좀 피곤합니다. <laughs> 좀 피곤합니다.
오늘 좀 필요하시죠? 어, 네.
네. 어제, 어저께 약주 좀 드셨나요?
아, 저는 안 먹었죠.
안 먹었고, 어, 그렇습니다.
아, 그럼요. 네. 어제 좀,
아, 어저께 뭐, 또 연말이다 보니까 이곳 도리섬 상점가에서 제가 또 친구들과 또 모임도 가졌죠.
아, 네네.
예, 연말이다 보니까.
음,
우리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연말에, 어, 뭐, 사람 많은 것도 물론 좋겠지만, 이게 한적하고 공기 좋고, 사장님의 따뜻한 정이 있는 도리섬 상점가 오셔가지고 상품권 꼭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셔서 사랑하는 분들과 좋은 시간 꼭 되시길, 예, 부탁을 좀, 부탁이 아니고, <laughs> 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십 퍼센트가 할인되는 거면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그럼요. 예, 어마어마한 거죠.
네. 음,
오만 원짜리를 두 개 사면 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그 팔만 원에 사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이만 원으로 대리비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네.
그렇죠? <laughs> 그 오, 오, 가족들끼리 뭐 부모님, 아들, 딸 네 명이 회식을 하려면 적어도 십만 원 이상 나온단 말이죠.
아유, 그럼요.
근데 그렇게 드렸을 경우에 이삼만 원을 할인 받을 수가 있다. 예, 아주 아주 이거 정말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어.
도리섬 상점가가 되게 좋아요.
네, 네.
이 사업단 분들도 그렇고 상해분들도 그렇고 이런 이벤트를 많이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음.
예.
저도 상품권을 사서 연말에 좀 같이 친구들이랑 먹을 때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그 자리에 저도 껴도 됩니까?
어, 어. 어, 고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그래. <laughs> 네, 제가 왜냐면 우리 음, 근데 끼게 <laughs> 끼게 해준다면 저도 상품권을 구입을 해서 저도 좀 보태도록.
네. 네. 아, 친구분들 데려오실 건가요?
아, 그럼요. 예, 친구들 제가 많이 데리고 가겠습니다. 우리 파티를 한번 하죠.
아, 좋습니다.
도리섬 상점가에서 그, 그죠?
도리섬에서? 네. 아주 좋죠.
그 방역수칙 지키면서 파티를 <laughs> 한번 하는 걸로.
네, 네. 네, 네.
자, 여러분들 그 도리섬 상점가에서 연말에 아주 사랑하는 분들과 파티 모임. 그 칼국수 언제 나오나요, 사장님?
네, 좋은 친구들과.
<laughs> 칼국수 언제 나오죠? 지금 예. 우리 음.
아, 지금 다 맛보이고 싶다고 맛있으니까 한 두
아, 예, 예.
네.
가지 더 추가해가지고 한 젓가락씩이라도 드셔보세요.
아, 네네.
아,
아이고,
원래 두 개만
그러시구나.
감사합니다.
어, 네네네.
했는데 두 개 더해서 네 개를 지금 네 가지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음, 알겠습니다.
한 젓가락씩만 드셔보세요.
뭐 맛있는 거 해준다고 하시기 때문에 그 저희가 또 기쁜 마음으로 <laughs> 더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우리 기다리는 동안 좀 적적하니까 우리 하얀 씨에게 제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 혹시 뭐 간단하게 노래 한 소절 혹시 <laughs> 왜냐면 우리 사장님도 그렇고 우리 또 우리 손님분들도 계시니까 간단하게 노래 한 소절 혹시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어떤, 네.
<laughs> 예. 우리 어머님들 그 식사 중에 죄송한데 그 음, 알겠습니다.
아, 아, 그러지 마세요. 네.
예.
네.
간단하게 노래 한 소절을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왜냐면 뭐 맛있는 거 먹기 전에 또 이렇게 기분 업되기 위해서 음, 간단하게 한 소절 정도만.
아, 노래요? 어. 아, 네.
어.
아, 좋습니다. One, two, 아, one.
우.
잘 가라, 나를 떠나라. <laughs> 가사를 잘 모르겠네요.
좋습니다. 가사가 뭐가 중요합니까?
아, 네.
예. 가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어, 이렇게 사장님이 박수를 또 쳐줬지 않습니까?
아우, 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이 쳐줬다는 거는 정말 <laughs> 마음에 마음에 드셨어요, 사장님?
예, 예.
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렇습니다. 사장님 그 따님이 계신가요?
네, 딸 있죠?
딸이 몇 살이세요?
서른여섯이요.
어, 서른여섯. 오, 그러시고.
오, 굉장히 일찍
아, 사장님이 마, 저 사장님이 마흔이신데 어떻게 따님이 서른여섯이지?
육십셋이에요.
사장님 육십세시라고요? 이야.
어마어마한 동안이십니다.
난 마흔인, 나 딱 봐도 마흔이시구나 싶었는데 사장님이 육십세시였어요. 아유, 정말 또 이게, 이게 맛있는 칼국수를 또 많이 드시다 보니까 이게 또 피부 관리도 되는 거고요. 어, 일이 걱정이 없는 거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손님이 아까 바글바글 했거든, 점심에. 돈 걱정 없지, 맛있는 거 먹지, 예쁜 딸 있지, 사장님 남, 남편분께서 주방일 다 보고 있지.
그렇지.
걱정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육십삼 세인데도 불구하고 마흔 살 같은 동안의 외모를 이렇게 구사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나오나요? 칼국수가? 음.
기대됩니다.
야, 지금 나오고, 나오려고 합니다. 자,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도리섬상점가 상품권, 도리섬상점가 상품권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꼭 구입하셔서요. 예, 연말에 가족들과 지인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자, 그렇습니다. 혹시 그, 그 어저께 말이죠.
언제 나오나요? 네.
어저께 저녁에 뭐 드셨습니까?
저녁에요? 저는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저녁에 샌드위치. 점심은 뭐 드셨어요?
점심에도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
점심에도. 아침에는요?
아침에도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샌드위치를.
<laughs>
어.
김치만두
와,
아유.
나왔습니다.
만두가 먼저 나왔네요.
만두가 나왔군요. 야, 아까 전에 이거 사실 아까 빚으신 거잖아요, 이거.
만두 한번.
네네네.
아까 빚으신 거. 아우.
와, 모양 그대로 너무 예쁘다.
그 모양 그대로.
어.
음, 이 만두 또한 또 생기가 넘치네요.
그러네요.
예, 아주 뭐 생생한.
너무 맛있겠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도리섬상점가 칼국수 맛집 장수 칼국수 가게에서.
요거는 장칼국수고요.
어우.
요거는 예, 들깨 칼국수예요.
아, 예, 예.
국자 갖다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것저것 드셔.
야, 이거를 또 사실 이 맛있는 거는 딱 봐도 맛있어 보이는데 이 맛있는 걸 또 혼자 먹기가 사실 좀 죄송스럽습니다.
이것도 드셔보시고, 이것도 드셔보시고.
우리만 먹기가, 그쵸?
그렇죠.
음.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께 또 전달해드려야 되니까. 자, 우리 어떻게 뭐부터 드실래요?
비주얼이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까요. 야, 이게 무슨 칼국수라고 이게?
장칼국수 아닙니까?
장칼국수,
네, 장칼국수, 들깨 칼국수, 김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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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들깨 칼국수. 그렇습니다. 자, 일단 칼국수 젓가락으로 좀 면을 좀 가져가세요.
네, 네, 네.
국물은 제가 퍼드릴 테니까.
네, 제가 새 걸로 드릴게요.
음, 예. 자, 한 젓가락씩.
정말, 정말 칼칼한 약간 그런.
그렇죠. 야, 지금 이 냄새가 방송으로 못 나간다는 게 너무 진짜, 예, 아쉽습니다.
네. 음. 어,
이 맛있고 이렇게 고소하고 이, 이 진짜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 냄새를? 어?
국물 주세요, 국물.
음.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 맛있는 거 이거를, 이, 이 향기를. 음.
몇 개, 몇 개 남았어요?
네, 됐습니다.
자, 일단 장칼국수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음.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야,
입니다. 저는 국물부터.
그렇지.
와, 이것 또한
음, 와, 진짜 칼칼해요. 정말 칼칼하고 맛있네요.
이거 정말 어린 친구들도 좋아할 맛이야. 중학생 친구들, 초등학생 친구들, 고등학생 친구들도 정말 좋아할 맛이에요.
음, 음? 아니, 이거 진짜 해장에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와, 이거 아, 예, 한번 제가
즉흥 씨 지금 어서 해장하세요. 어서 어서 하십시오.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네, 진짜 맛, 어, 진짜 칼칼하고 맛있네요.
아. 음.
음, 음,
이 도리섬상점가 정말로 많은 맛집이 있습니다, 여러분.
음,
이곳은 장수 칼국수라고요. 팔 년째 칼국수만을 고집해 오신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칼국수.
음,
정말 very good입니다. 예.
음.
음.
면을 먹어보니까 알겠는데 면도 수제 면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엄청 쫄깃쫄깃하고 그 기계로 빚어낸 게 아니라서 면 모양이 다 이렇게 다르네요.
음. 음, 맞아, 맞아.
음, 어.
야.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어제 먹은 술이 아니고요. 한 오 년 전에 먹은 술도 해장이 되는 느낌이에요. 몸, 몸에 있는 그 독소가 쫙 빠지는 그런 느낌.
음, 음,
아, 어, 나 이거 한 조각만 더 먹어야겠다.
아, 너무 맛있다.
음.
근데 여기에 이 면만 있는 게 아니라 수제비, 수제비까지 들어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어, 그러네요.
네.
음.
안녕하세요. 네.
김치랑 같이 한번 더 뭐 드셔보세요.
요거는 칼국수에 만두예요.
어이.
그런 메뉴가 또 있거든요.
아이고,
예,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요거 참 칼국수에 만두고요.
감사드립니다.
요거는 바지락이거든요.
음. 아, 바지락 칼국수.
예, 예. 요 양념장을 넣어서 드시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훨씬 맛있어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두 개 다. 예, 예.
이야, 사장님.
우와, 엄청 푸짐해졌어요.
예. 아, 보리밥도 진짜 있는데?
어.
보리밥도 한 숟갈씩 드리는데.
아, 좋지, 좋지.
한 숟갈씩 드릴게요.
음, 그렇죠.
네. 음.
아, 이거 피디님께 너무 죄송한데 저, 저희만 이렇게 먹고 있어가지고 피디님이 지금 침을 질질 흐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침이 질질 흐르고 있어요, 우리 피디님께서.
네, 피디님, 이따가 같이 드세요.
음, 음.
네.
이따가 드시는 걸로 하고. 아,
네.
이거 보리밥 이거 한 숟갈씩.
아, 보리밥까지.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보리밥까지. 원래 이렇게 칼국수 집에서 보리밥 주는 경우 되게 드문데,
고추장 요거 좀 드시고
그죠?
네. 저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아, 진짜 해장된다.
참기름 제가 조금 쳐드릴게요.
네.
예, 예. 맛있게 맛있게
아,
감사합니다.
드세요. 예.
면도 직접 하시는 거잖아.
네, 직접 다 저희가 하는 거예요.
음, 직접 다.
예. 네, 네, 네.
음.
음.
김치서부터 만두, 칼국수 다 직접 다 저희가 반죽하고 다 맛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네. 맞아요. 면이 진짜 엄청 탱글탱글하고 쫀득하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야, 이거 지금
음.
진짜로 말이 안 나오는 진짜 해장이 되는.
음.
자, 다음으로 이거 바지락 칼국수. 또 사실 이 바지락 칼국수가 칼국수계의 원조 아니겠습니까, 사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제가 이거 바다 가면 자주 먹거든요.
예, 예.
음.
바다 가면은 그 바다를 보면서
맞아.
그 양념장 넣어서 드시면 훨씬 더 맛이.
기쁨님이 또.
일단 생으로 한번 먹어보고, 음, 일단 생으로 한번 먹어보고.
네, 네, 네.
음. 음.
국자 좀 이모 국자.
어, 네, 네.
음, 야, 국물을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와. 음.
예, 국물을.
기쁨님 여기서 해장을 제대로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기대를 하고 있지 지금.
<laughs> 저는 보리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리밥 드셔보세요.
네.
참기름 뿌렸잖아. 아까 안 뿌렸어요?
이 초장도 살짝 넣어줘야.
여기
아,
네.
앞접시도 하나 더 드리고 필요하시면. 네.
감사합니다.
야, 우리 안산에 사시는 시민분들 혹은 다른 동네 사시는 분들도 이 도리섬상점가 꼭 오셔가지고요, 정말 맛 한번 봐보세요.
음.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상품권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상품권 구매하셔서 이 도리섬 상점가의 수많은 맛집, 거기 그리고 장수 칼국수 정말로 끝내주는, 예, 맛이라고 제가 표현을 좀 하겠습니다.
오. 맛이 어떠신가요?
잠깐만요.
굉장히 오시고.
<clears throat>
아우,
저는 이 보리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리밥이랑 양념장과 참기름 싹싹 섞어서.
야, 이거 진짜 애기들도 좋아하겠다, 그죠? 맛, 그쵸?
예, 예. 애기들 손님도 많이 와요.
어, 그쵸?
음, 음.
손님 애기들. 예.
와, 사실 요즘 어린 친구들은 뭐 라면 좋아하고, 그쵸? 뭐 컵라면, 뭐 불닭볶음면이라든지 그런 거 좋아하지만 어린 친구들이 먹으면 정말 좋아할 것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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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아요. 음. 진짜 맛있네. 왜냐면 제 입맛이 약간 어린 입맛이거든요. 초딩 입맛이거든.
예.
음.
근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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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는 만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보리밥도 엄청 맛있어요. 음.
보려봐.
네. 음.
이 만두. 자, 여러분, 사장님 자체 이 만두는 일부터 백까지 모든 게 사장님 손에서 나온 거예요.
드셔보십시오.
만두 반죽부터 만두 피부터 조리 과정까지 오로지 백 퍼센트 사장님에 의해서 나온 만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깨 칼국수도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
음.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음.
음. 속 봐요, 속. 와.
음.
감사합니다.
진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다들 요리 이렇게 잘하셔? 와.
기풍님 들깨 칼국수 드셔보셨나요?
아니, 먹어야지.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응, 이거 보죠. 어떻게 이렇게 요리를 잘하셔, 사장님?
아니에요. 배워가면서 하고 있어요.
음.
<laughs>
야, 어떠?
엄청 고소해요. 엄청 고소하네요.
맛있어요?
네, 맛있습니다. 면도 한번.
혹시 이 맛을 죄송한데 몸으로 좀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이 맛을 시청자분들께 몸으로 살짝만.
음.
오, 이렇게 정말 저절로 춤춰지게 하는 맛. 와. 자, 여러분, 이곳은 도리섬상점가 장수 칼국수고요.
음.
정말 올 연말 사랑하는 가족들과 지인들과 오셔가지고 꼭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상품권을 구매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상품권을 구입이 가능하니까, 네, 저렴하게 또 구입, 구입을 하셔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습니다.
어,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네.
저 이거 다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다 먹고 가야 되니까 일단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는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시청자분들 드시고 싶으시면 꼭 상품권 구입하셔서 저렴한 가격에 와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쇼호스트 장기풍이었고요.
저는 하연이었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요. 너무.